안녕하세요. 비글스 영상의 강라입니다. 오늘은 이 한 장의 색종이로 비행기를 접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먼저 네모를 접어주세요.
반으로 접어주세요.
네, 반으로요. 자, 그 다음에 펼친 다음에 이거.
왜 이렇게 해?
어머, 얼굴 나왔습니다. 죄송한데.
이렇게 해야지. 너 얼굴은 안 나와도 돼.
자, 그 다음에 이거 여기 부분을 얘네 여기 부분 여기로 오게 접어주세요. 한쪽 더 접어주세요. 다 조용해주세요.
엄마 둘 다 좋아.
네, 그 다음에 여기를 중간으로 오도록 접어주세요. 여기 이렇게요. 자, 그 다음에 한쪽 더
다 접어.
접어주세요. 똑같이. 자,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
운동 끝나고.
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자, 여기를 일반 이제 진짜 비행기를 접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한쪽도 이렇게 접으시면 자, 이게 완성되거든요.
이 시간에 배가 기랑 한 번 더 밀어.
자, 제가 이거 얼마나 잘 날아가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아, 안 보여요. 자, 이거 이 비행기를 보여주세요. 아예 여기 저 여기랑 날릴 거예요.
잘 날지 되게.
자, 어땠나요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니지. 멀리 날아가죠? 이렇게.
자, 멀리 날아가죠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나이스!
레오는.